안녕하십니까. 창신대학교 도서관장 박혜진입니다. 어, 문덕수문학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작가의 만남의 주인공으로 어, 박우담 시인님을 초청했습니다. 아, 오늘은 그 예고방송으로 창신대 스튜디오에 미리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인님.
네, 안녕하십니까, 관장님.
예. 예, 박우담 시인님은 그 이영기 기념사업회 회장도 맡으시고 계시고, 그리고 이제 경남을 대표하는 이제 시인의 한 분으로 지금 활동하고 계시는데, 요즘 어떻게 지내시고 계십니까?
네, 우선 저 이열의 작가로 초대해 주셔서 고맙고, 또 오늘 또 차 교수님 또 촬영해 주신다고 고맙고 그렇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박우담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아무래도 건강관리 측면에서 퇴직한 후에 건강관리에 상당히 신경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문학적으로서는 아무래도 맡고 있는 이행기 기념사업회 그 올해 계획에 대한 그 밑받침을 지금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하고 매주 목요일 날 공부하는 시우담 친구들이 선생님들과 같이 시 읽고 합평하는 재미로 지금 지내고 있습니다.
예.
네.
그 좀 전에 이영기 기념사업회 회장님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이영기 시인은 우리가 알다시피 진주가 배출한 굉장히 좀 걸출한 시인인데, 그 진주의 이영기 기념사업회가 그러니까 시인의 위업을 그 잘 기리고 있는 걸로 알고 있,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영기 기념사업회 소개 좀 간단히 해주시겠습니까?
네. 그 진주 출신 이영기 선생님을 음. 본래 요게 서울에서 삼 년간 시 전문지 시사사에서 해오던 것을 이천구 년도에 진주시와 어, 협약을 해가지고 진주에서 그 문학상 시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천십삼 년까지 해오다가 말하자면 오 년간 중단이 됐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다시 이천십구 년도 재정비가 돼가지고 제가 회장을 맡아가지고 음. 지금까지 어, 열네 분의 시상, 아, 시상을 했고, 재정비되고 난 이 차에 지금 여섯 분을 시상했습니다. 그 수상자로는 그 김혜순 시인, 그 다음에 강희근 시인, 그 다음에 정가리 평론가, 그 다음에 최문자 시인, 그 다음에 홍신선 시인, 작년에 원구식 시인을 아, 저희들이 뽑아가지고 상을 수여했습니다. 음. 그리고 어, 이영기 선생님은 잘 아시다시피 낙하의 시인인데, 아, 우리 기념사업에서는 숙원 사업은 뭐냐 하면은, 아, 문학관이 없고 그 자료가 많은데 그것을 갖다가 얼마 그게 없다. 그래서 어떻게든 어떤 방식으로든 진주시와 뭐 협조해가지고 문학관을 하나 만드는 그게 저희들이 숙원 사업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예.
어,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오후 두 시에 어, 문덕수문학관 그 삼 층 전시실 이에서 어, 초청특강 주제가 체험론적 시창작 방법론이거든요. 이번 주제가.
<laughs> 네.
그래서 박우담 회장님이 추구하시는 어, 시 세계학 그리고 창작 방법에 대해서 미리 간단하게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아, 예. 그건 글자 그대로 체험 논쟁이기 때문에 그 다 같은 사물을 봐도 달리 해석하고 또 관찰하고 또 그것을 갖다가 남다르게 또 표현하는 게 그 자기의 그 창의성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제일 제가 자신 있는 것은 어, 지리산 천왕봉을 중심으로 이십육 년간 제가 그 생활을 했습니다.
음.
그런 게 진주에서 출퇴근을 하면은 그 공기 좋고 물 맑은 경호강을 타고 올라가서 천왕봉을 보고, 특히 그 백무동 밑에 있는 마천 같은 경우에는 바로 고개만 들면 천왕봉이 바로 보입니다. 음. 그리고 그 반대편에 산청 덕산에도 근무하고, 아, 그래 뺑둘러 이십육 년간 봐왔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제일 제가 특화하고 있는 게 구름, 음. 구름 시리즈. 그 다음에 비와 눈, 음. 그러고 그, 거기에 너무 특산물도 있지만은 또 제가 뭐 밥 먹고 있는 그 운동장이나 신발이나 아이들, 그 다음에 시골에서 맑은 하늘에서 볼 수 있는 별, 별 이야기, 이런 게 제 주로 소재를 해가지고, 어, 남다르게 표현하는 건 저는 그 약간 상상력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다른 뭐 그것을 표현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사색을 좀 많이 하고 있는 편입니다.
네.
이상, 예.
예. 그럼 이제 진주에서 주로 그 시-, 상-, 창작 활동하고 계시는데, 그러면 이제 그 시인님께서 보시는 진주 시단하고 경남 시단하고 한번 평가를 한번 해주신다면 어, 어떻게 평가해 주시겠습니까?
예. 아이고, 제가 감히 평가보다는, 어, 진주 문인협회하고 그 경남 문인협회의 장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네.
진주 문인협회는 글자 그대로 역사가 한국 문인협회를 막 갖다 놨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진주에는 전국 최초에서 놓은 지방으로서 최초에 놓은 시 전문, 아, 문학지가 나왔고, 예.
네. 네.
그거는 신시단이라고, 어, 김병호 선생, 그 다음에 소영수 선생 등이, 어, 끌고 나간 것이고, 그 뒤에는 설창수 선생님이 한 건 영문이라는 또 잡지가 있었고, 그 다음에 강인 선생님이 이끌고 있는 문예 정신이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주관을 한 시와 한상이 있었고, 지금은 현존하는 그 시와 편견이 작품, 아, 시 전문지로서 아주 좋은 잡지로서 지금 발전하고 있습니다.
네.
그와 같이 진주에는 그런 기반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진주교육대학, 아, 진주사범학교 교육대학, 진주농과대학, 경상대학에 또 이끌어가는 그 문학 동아리나 이런 게 뒷받침이 돼서 진주문학은 발전하고, 게다가 그 전국에서 알아주는 문화, 아, 예술제 효신 진주 개천예술제가 있기 때문에 복합적으로 잘 어우러진다. 그리 보고 좋은 시인도 많이 배출하고, 또 거기다가 김성진 회장이 전번에도 여기 한 모셨지만 그 뭐 문학단체에서 회장이라 하면은 창작능력이 있어야 되겠고, 또 김 회장은 컴퓨터 그 응용 능력을 기반으로 한 업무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또 편집 능력이 있어가지고, 그 제가 생각하는데 유수한 역사의 진주문예협회에서 지금이 아주 르네상스다. 그 정도로 그 응집이 좋고 분위기가 좋다. 그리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경남문인협회는 어, 민창훈 회장이 맡아서 잘하고 있고, 어, 좋은 점 뭐냐면은 몇 년 전부터 한 찾아가는 경남 문화, 아, 거기 있습니다. 에, 행사가 있는데, 처음인지 제가 기억으로는 합천에서 했고, 그 다음에 함안도 하고 남해도 하고 진주도 하고 그랬는데, 그게 좋았고, 더군다나 해외 문학 탐방, 어, 올해도 오월 말에 북해도에 문학관 탐방이 있는데, 그런 게 첫 면지는 몽골 갔다 왔고, 그 다음에 라오스 요번에 세 번째입니다. 그게 뭐냐면 장르가 다른 작가들하고 만남이 힘든데 저것을 계기로 해가지고 타 장르와의 그 접촉도 있고, 그 다음에 서로 정보 교류도 되고, 그런 차원에서 상당히 좋다. 그래 좋은 점, 뭐 나쁜 점도 물론 있겠지만은 제 눈으로 봐서는 아주 좋은 점만 있습니다. 예.
네. 굉장히 많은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박우담 시인님은 또 경남 디, 경남 디카 시인협회 또 회장님이시거든요. <laughs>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디카시의 이제 발전 방향에 대해서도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도서관장님이 제보다 디카시에는 더 현장에서 많이 접하고 그랬을 텐데, 디카시는 글자 그대로 창신대에 근무한 그 이상욱 교수의 창시자고, 그 다음에 그 김정희 교수 있고 최강민 선생 있고 이긴 선생 있고 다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장르가 그 저도 두 줄짜리 시를 좋아하는데, 디카시는 글자 남녀노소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다 응? 쓸 수가 있고, 글자 그대로 다섯 오행 이내에 문자로서 표현하면 되는데, 물론 거기서 고급 디카시가 있고 일반 그 뭐 취미, 취미로 하는 활동도 될 수 있지만은, 어, 여기 하나의 아무리 작가들이 있어도 그 하나의 틀로 잡아주고 뭔가를 끌고 가고 교류도 하고 창작도, 시창작, 아, 뒤까지 창작도 하고 또 전시회도 하는 요것은 뭐냐 하면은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적절하게 다음 주에 고성하고 통영에서 고성지회, 통영지회가 창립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디카시가 그 요즘 힘든 세상에서 또 특히 퇴직한 분들이 별 할 게 없는데 그 글자 그대로 강의 선생님 말씀대로 구문학파 퇴직하고 디카시에 입문하면은 또 디카시를 하다가 글자 그대로 일반 시도 할 수 있고 그런 좋은 점이 되고 그 저변화 역할도 되면서 또 요거로서 문화로서 항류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점이 있기 때문에 창신대 문덕수문학관에서 깃발로 치기 들면은 디카시는 무궁무진한 발전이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예. 예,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어, 이월 작가의 만남 이월 이십육일 오후 두 시, 어, 창신대학교 문덕수문학관 그 도서관 삼 층의 전시실 이에서 있을 예정입니다. 어, 박우담 회장님 초청 특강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